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5월 6일 완도산에서 새벽에 입판받은 싱싱한 신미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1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통통한 먹갈치 원하시는 분들은 오미갈치보다 약간 더 작은 사이즈가 바로 신미갈치인데요. 필요하신 분들께 5마리부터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5월 6일 바람이 부는데도 싱싱한 딱돔을 이렇게 위판을 받았습니다. 아직 살아있어서 이렇게 싱싱한 활딱돔을 얼음 채워서 그대로 보내드리니까 받으셔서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도 얼음 채워서 싱싱하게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5월 6일 저희 완도산에서 싱싱한 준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썩어도 준치라고 하는 것처럼 굉장히 선도 좋은 준치로 입판을 받았고요. 이거 초무침에서 드시면 굉장히 맛 좋고 정말 별미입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5마리부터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5월 6일 오늘 완도산에서 싱싱한 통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사이즈 중에서 20mm 통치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제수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바람 불 때 살짝 하루 정도 말려서 보관해 놓으시면 정말 맛있게 반건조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리탕 끓여 드셔도 정말 맛 좋고 건강에 좋은 싱싱한 통치 원하시는 분들께 오늘 20mm 통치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5월 6일 저희 완도산에서 제수용이나 탕 끓여 드실 분들 좀 큰 사이즈의 참돔을 원하시는 분들께 40cm 내외의 싱싱한 참돔을 보내드리겠습니다. 5마리부터 보내드릴 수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잘해서 보내드릴게요.